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 4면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제가 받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누가복음 15장 7절 말씀. 그렇습니다. 죄를 짓는 것은 인간적이고 회개하는 것은 신적인 것입니다. 이 시대에 회개함이 없어서 기쁨이 사라지고 있는데 사순절을 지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전심으로 회개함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기쁨이 만땅으로 가득 차서 끊임없이 매 순간마다 리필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진정한 예수꾼들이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주께서 부활하신 날, 거룩한 날, 복된 날, 다른 곳에 있지 않고 성전 대면 예배에 비대면 온라인 공간에서 주일 드려야 될 마땅한 공예배를 드리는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그리스도의 평화하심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목사님 가정에서 일어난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목사님 가정에 초등학생 아들이 있는데 목사님이 이 녀석을 무척이나 사랑하는 까닭에 신앙을 성장시켜주기 위해서 이 아이를 데리고 금식 기도를 갔습니다. 하루를 채 넘기지를 못했는데 초등학생 아들이 몸부림을 치면서 이렇게 말을 하더랍니다. 아빠, 나 이 다음에 커서 밥이 될래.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이 아이가 그런 이야기를 했을까? 초등학생의 천진난만한 원초적인 이야기 한복판에서 저는 인생의 두 가지의 특성을 보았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우리 인생들은 밥, 음식을 절제하고 금지한다는 것이 견딜 수 없는 어려움이구나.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의 육체가 밥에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영적인 것, 곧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것 몹시도 어려운 사실이구나를 깨닫기를 시작했습니다. 요즘 일일 드라마 가운데 밥이 되어라 보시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밥을 중심으로 그려지는 인간 갈등을 다루고 있는 드라마인데 밥 문제 때문에 자리 다툼, 자리 욕망이 생겨나고 죄스러운 일들이 발생하는 바로 그 드라마 한복판을 제가 들여다보면서 이 시대를 걸어가고 성경을 운반하는 목회자로서 무슨 생각에 잠겼느냐 하면, 육체를 지닌 인생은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집중하기보다는 그 하나님에게서 흐트러지려는 여러 요인들을 스스로 가지고 있는 참으로 불편한 존재로 살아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하는데 이론과 종교, 이해력의 사순절이 아닌 몸으로 살아가려 하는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육체 연약한 본성으로부터 우리 스스로가 구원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생명의 신성함에 도착되기를 소망하고 희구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4장 1절로 11절의 본문은 세상 사람들도 다 아는, 기독교인이라면 애독하기도 하고 묵상까지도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마태가 무엇을 우리에게 전달하려고 하느냐면은 밥을 금지하면서까지 하나님께 집중하려는 예수를 흩트리려는 자, 3절에 보니까 시험하는 자, tempter.
그가 나타나서 예수와 갈등하고 충돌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었는데 결국 밥 문제를 둘러싼 대결에서 승자 독식을 한 자는 오직 예수였다는 사실을 마태가 자신의 복음서에서 매우 명확하게 보도하고 우리에게 지금 이 시간, 2000년이 지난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전달해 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신학자 딘 잉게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가 사람이 매일 16시간을 깨어 있는데 15시간 55분을 세상 속에 있는 물질적인 것을 다루는 데 보낸다 하더라도 단 5분만이라도 영적인 것에 집중한다면 그 물질의 세계가 100배나 더 좋아질 것이다 라는 매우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던졌습니다. 큰 교훈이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5분의 집중, 이 삶의 모든 가치를 고급지게 하는 원천적 힘이 되어진다는 깨우침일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경건한 5분이 일상의 955분, 15시간 55분을 통제하고 움직이고 끌어가며 풍성하게 만드는 근원적 토대가 된다. 단 하루에 5분이 내 생활을 너무너무 진기명기한 고급지고 위대한 삶으로 만들어간다. 그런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마태복음서를 들여다보시면 마태는 오늘 세 가지를 증언하려 했습니다. 마태 1차적 첫 번째 증언이 뭐냐 하면 단 5분만 영적인 시간을 가져도 능력이 나타나는데 40일 동안 57,600분 음식을 절식하며 하나님께 집중하려 하는 예수에게 하늘의 능력이 무지막지하게 쌓이고 있었다. 두 번째 마태의 2차 증언은 뭐냐면 예수의 그러한 집중력을 흐트리려고 하려는 자가 나타나는데 그가 바로 데빌, 마귀였다. 그리고 세 번째 마태의 증언은 뭐냐면 하나님께 집중하려는 예수를 마귀가 결코 쓰러뜨릴 수가 없었다. 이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본문의 전반적인 이야기고 마태의 증언의 자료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왜 능력을, 집중력을 흐트리려고 찾아왔을까요? 예수를 하나님의 능력과 결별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이 세우려는 거룩한 뜻이 무산되게 하려는 데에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귀는 세 가지 전략을 들고 나왔는데요. 제가 세 가지 전략을 말씀드리면 오늘 설교는 끝이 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뜻을 무산시키는 1차 전략은 밥 문제로 예수를 흔들어라 였습니다. 시험하는 자, tempter, 마귀가 예수께 와서 말합니다. 지금 배고프지? 억울하지? 다 먹고 살자고 그러는 거 아니냐? 밥 문제부터 해결하고 그런 다음에 기도도 하고 종교활동도 하고 그러면 되지 않겠어?
매우 근거타당하고 현실을 직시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의학적으로나 생리학적으로 biological하게 밥은 인간에게 생명이고 우리는 밥심으로 삽니다. 밥 못 먹으면 죽습니다. 암 환자들이 죽는 이유는 밥을 못 먹기 때문에 죽습니다. chemotherapy와 같은 이런 약물이 몸에 들어서 죽는 게 아니라 밥을 못 먹어서 죽는 거예요. 밥은 생명입니다. 앞서 신학자 딘 잉게가 말했던 것처럼 단 5분만 하나님께 집중해도 능력이 쌓여가는데 40일 동안 생명 그 자체인 밥을 금하며 하나님께 집중하는 예수에게서 나타날 어마무시한 생명의 세계를 마귀가 가만둘 리가 없겠죠. 그러니 마귀는 예수의 집중력을 흐트러 놓으려고 달콤하고 솔깃한 레시피들을 들고 단숨에 금식하고 밥을 줄이는 예수 앞에 달려드는 것입니다. 금식해 보셨죠? 저는 20대 중반 26살에 장신대 광나루 신학에 입문을 하기 위해서 금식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이민 목회를 할 때 수차례 금식을 했었습니다. 배고픔을 넘어서려고 설교를 듣는데 설교는 귀에 안 들어오고 목사님 얼굴이 두부로 보이고 페스트리 빵으로 보이고 맛있는 파전으로 보이고 탕수육으로 보이고 금식하는 저를 흐트려 놓는 생각들이 무차별로 공격해 오니까 육체를 가진 저로서는 하나님께 집중하기가 여간 쉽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나요? 본문 4절에 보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신명기 8장 3절 여호와의 말씀에 그 진리 앞에 스스로를 굴복시킴으로써 집중력을 회복해 나갔고 하나님 맡기신 사명을 저버리지 않았다 하는 것을 마태는 분명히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태어나서 살고 있는 대한민국 우리 사회는 너무 밥만 강조하는 사회가 되었습니다. 근자에 벌어진 땅 투기 문제, 몇 명이 죽으려는지, 누가 연루되어 있는지, 어디까지 밝힐 수 있는지, 저와 여러분들은 무관한 사람들인지, 이 땅 투기 문제는요, 결국 밥 문제와 맞닿아 있는 우리의 현실의 문제입니다. 눈에 보이는 소득, 럭셔리한 1등의 세상, 저는 이런 TV 나오면 돌려버립니다.
안 봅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애청하고 있다는 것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만 강조되는 세상과 채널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앞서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지금 산돌교회는 성경 일독 프로젝트, 이제 여호수아까지 갔죠. 이제 사사기, 룻기 어제 제가 찍었는데 개관 영상, survey, 성경 전체를 훑어나가며 66권을 금년 한 해 다 합니다. 이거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합니다. 성경 일독 프로젝트, 매일매일 말씀 섭취, 그리고 탄소 금식, 지구 환경 보존, 하나님의 생태계 환경에 대한 지극한 거룩한 열정, 이런 일들을 해나가면서 우리가 단 하루 5분만이라도 하나님께 집중하는 경건을 연마해서 나를 구원케 하고 민족과 가정과 우리 자녀들의 미래가 구원케 되기를 소망하는 진정하고도 거룩한 기도를 하나님께 하늘 보좌에 도달하게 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뜻을 무산시키려는 2차 전략은 과시욕으로 예수를 흔들어라 였습니다. 본문 5절 6절 우리가 읽었지만 예수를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올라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봐라. 그러면 하나님이 이미 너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시니까 천사들을 급파해서 너의 발이 성전에 부딪히지 않도록 너의 생명을 보존하고 기적 같은 역사가 나타나게 하지 않겠느냐. 너 자신을 멋있게 보여봐. 너를 과시해봐. 사람들이 너에게로 우르르 몰려오지 않겠, 너를 스타덤의 자리에 올려놓지 않겠네 라고 이야기를 건네오는 겁니다. 그러나 인간 예수의 과시욕을 부추겨서 집중력을 흐트러뜨리려고 하는 마귀에 대하여 예수는 어떻게 대면하고 있습니까? 사실 십자가 주변에서도 마귀의 전략 전술은 사람들의 입을 통하여 압박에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이 뭐라 그랬느냐 하면 십자가 아래 사람들이 십자가 위에서 뛰어내려와 봐라. 그러면 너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을 것이 아니냐. 사람들이 너를 각광하고 너를 높은 자리에 세우지 않겠느냐 라고 유혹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는 자신에게 그러한 하늘의 권세를 움직일 수 있는 영권을 가진 하나님 자신이셨지만 무기력하게 십자가에 매달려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묵상을 해봤습니다. 만약 예수를 못 박은 대못들이 평평평 튕겨나가고 예수가 십자가 아래로 터벅터벅 당당하게 걸어내려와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과시하였더라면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지 않았을까요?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대로 두려워하며 그를 경외하며 예수는 사람들 속에서 각광받는 스타 중에 스타가, 슈퍼스타가 되지 않았겠나요? 기독교가 그런 것이었습니까?
만약 그랬다면 예수는 더 이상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죠. 왜냐하면 예수가 금식하는 목적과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은 세상 속에 자신을 과시하려 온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 자기 생명을 하나님께 드리고 인류 구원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버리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 기독교의 진면목이, 목사가 가야 할 길이, 오늘 설교를 듣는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인들이 가야 할 길이 적나라하게 표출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본문 7절에 보시면 예수는 마귀에게 말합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이 신명기의 말씀의 원궤도로 자신을 돌이켜서 그 궤도에서 벗어나지 않으셨고, 그래서 마귀의 사탕 발림 앞에 자신의 사명을 무기력하게 내주지 않으셨고, 인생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십자가에서 밝히 드러내셨다 하는 것이 성경책이고 복음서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을 무산시키려는 3차 전략은 세상의 부귀영화로 예수를 흔들어라 였습니다. 본문 9절에 보시면 나 마귀에게 엎드려 절하고 숭배를 하면 세상의 부귀영화가 너의 계좌로 이체될 것이다. 너의 어카운팅에 돈이 억수로 많이 들어갈 끼다. 나한테 절해라. 세상 부귀영화가 너의 손에 들어가게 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성서의 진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높이실 대로 높여주실 때만 높여지는 것이 하나님의 세계고 이 땅의 삼라만상의 온 우주의 질서라면, 마귀는, 사탄은 거짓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귀영화를 자기가 마치 줄 수 있는 것처럼 거짓 불응을 하면서 예수를 흔들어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 예수의 딜레마가 무엇입니까? 고난 없이 높은 자리로, 영화로운 자리로 올라가고픈 인간의 속에 내재된 욕구 충족과 욕망 덩어리, 그것입니다. 예수에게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속성과 인간적인 마음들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부귀영화를 제안하는 사탄의 전략은 십자가를 진공청소해버리고 생략해버리는 것입니다. 만약 십자가가 없다면 기독교가 아닙니다. 만약 십자가가 없다면 기독교가 아닙니다. 만약 십자가가 없다면 기독교가 아닙니다. 십자가가 없다면 기독교의 기반은 이미 무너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속에 십자가가 무너졌다면 이미 예수도 무너졌고 하나님의 영광도 훼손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한국교회에서 태어났고 한국교회에서 죽을 겁니다. 한국교회의 온당함과 바름을 향하여 십자가 그것 어떻게든 세우는 것이 저의 목회에 노심초사하는 기도 제목이요, 목회적 소망일 수밖에는 없다라고 이 강대상에서 설교를 듣는 우리 산돌교회 교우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자 합니다. 십자가가 없다면 교회도 아니며 목사도 아니며 성도도 아니며 기독교인도 아닙니다. 예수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초집중합니다. 말씀에 초집중합니다. 사명에 초집중합니다. 10절에 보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신명기 말씀으로 그 말씀에 집중하며 기독교의 본질을 훼손당하지 않았고 마침내 우승 트로피를 높이 들어 올렸다 하는 겁니다. 이제 설교의 결론입니다. 마태 금식 이야기 그 결론을 읽고 설교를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 11절 말씀은 저와 여러분이 확인차 이 말씀의 결론부를 한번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아멘입니다. 11절 읽겠습니다. 시작. 마귀가 더 이상 예수를 흐트러 놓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찝쩍거려 봤는데 게임도 안 되고 제풀에 꺾여서 자취를 감추고 말았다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죄송합니다. 진중하게 질문합니다. 마귀가 여러분 앞에 왔다가 제 풀에 꺾여서 갑니까? 아니면 뭔가 타협점을 찾고 언더 테이블을 가능하게 합니까? 마귀가 여러분을 무서워합니까? 아니면 마귀가 여러분을 깔보고 있습니까? 밥 문제, 명예 문제, 권력 문제 자유하실 수 있으십니까? 아니면 거기에 묶여서 그것은 가졌는데 초라하게 사십니까? 그것은 안 가졌는데 능력 있게 사십니까? 세례 요한은 가진 것 없는데 무서워했습니다. 헤로드 왕이요, 권력자가 무서워했습니다. 왜요? 그에게는 말씀이 있거든요. 그에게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거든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섬기고 다른 생각하지 마라. 여러분, 단 하루 5분만이라도 하나님께 집중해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 온전해지고 높아져가고 영적 성장의 기대치를 높여가는 기독인으로 내 와이프가 봐도, 우리 자녀들이 봐도, 우리 엄마 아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영적으로 되게 깊어져 가네. 오, 달라졌는데, 성격 좀 죽었는데, 좀 겸손해졌는데. 삶의 변곡점, 십자가. 저는 한국교회의 희망은 헌법을 바꾸고 헌법을 수위하고 질의하고 해석하고 편제를 바꾸고 시스템을 바꾸고, 저는 국가사회도 마찬가지로 생각하는 거고, 사람이 바뀌어야죠. 법을 아무리 많이 갖다 붙여놓으면 뭐합니까? 안 지킬 건데. 인간을 바꿔야죠. 인간은요, 예수 안에서만 바뀝니다. 종교 활동을 안 바뀝니다. 종교의 힘이 가세돼요. 예수를 만나야 돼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아들, 딸들이 예수를 만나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만나야 합니다. 지식의 종교의 교리상의 예수가 아니라 진실로 역사 속에 살아계신 영이신 예수를, 말씀이신 예수를 만나야 돼요. 그러면 삽니다. 그러면 마귀가요, 한 길로 왔다가 아우 쟤는 안 되겠다, 그리고는 일곱 길로 혼비백산에서 도망가 버리는 영적 승전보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부터, 산돌교회로부터 시작되기를 저는 바라고 바라고 바라며 목회의 길을 지금도 걷고 있습니다. 언젠가 그 길 끝자락에서 제가 그리스도를 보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 가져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전심으로 축복합니다. 집중력을 흐트러뜨리려는 시험들이 무지막지하게 우리 앞에 도전해 온다 하더라도 십자가 복음 그것 하나에 집중하며 믿음의 고도 성장을 이루어 가게 되는 그리스도에게만 속한 사람들, 그런 예배자들이 오늘 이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여러분의 아들, 딸, 자식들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단 5분간만 경건의 시간을 가져도 능력이 나타난다고 하는데 40일간 밥을 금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십자가에 집중하고 있는 예수를 시험하는 자, tempter, devil, 마귀가 찾아왔지만 흔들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사순절을 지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피 묻은 십자가와 진리의 말씀에 집중하도록 성령을 부어주시기를 바라며, 그리하여서 우리를 둘러싼 문제와 환경을 구원케 하고 이 땅을 그리스도의 나라로 세워가는 기독인으로 고도 성장을 계속해 나갈 수 있도록, 그런 교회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 아들, 딸들, 우리 후대들이 바라보는 앞에서 진실로 저들은 하나님의 종들이었노라고 그러한 인준을 받으며 축복의 새로운 땅을 향하여 길을 고쳐나가는 여호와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